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기백입니다. 한밤중에 공포 탈출을 해볼 겁니다. 제목은 공포 탈출맵을 해볼 겁니다. 제가 이거 안 보이기 때문에 잘 될 수가 있으니 제가 미리 야간 탈출을 준비해놨어요. 이렇게 보겠습니다. 제목이 너무 안 보여갖고요. 네. 제작자는 햇들님이고요. 이름표도 안 하겠습니다. 지, 집안이 철저하네. 신발장을 뒤져서라 또 이럴 수가. 나가는 문이 없는 건가? 내일 집주인께 열어달라 해야겠다. 방금 전까지만 해도 이곳에서 사람 소리가 아, 났었는데 어디세요? 여기에요. 저를 이곳에서 꺼내주세요. 거울이에요, 거울. 거울에 아무도 없는데 거울에 가, 가까이 가보자. 으스스하네. 고마워요. 꺼내주세요. 근데 거울, 거울 안이 허진하, 허전하지 않아요? 당신이 들어가면 허전하지 않겠네요. 들어가세요, 어서. 들어가라고? 이거 말이 돼요? 거울 안에 사람이라니요. 안 그러면 이거 섭섭하게 그렇겠지? 상대방 나는 나갈, 나갈 그린 걸 살리라 할 것뿐이지. 하지만 나 힘들었어. 너희들은 모를 거야. 숨바귀는 공부 안 했어. 너희들은 행동을 따라 했어. 다행히 들키지 않는 놈에 나도 인간인처럼 하고 싶은 대로 할 거야. 아, 신기한걸?
두시거든. 어, 뭐다. 거기 아무도 없어요. 제발 저를 꺼내주세요. 여기, 여기요, 거울. 밖에 우리 세보세요. 너무 좋아요. 그래, 누가 꺼내줘요. 누가 꺼내줘요.